저 가지고 이거 한번 은 때릴 텐데 이거 야, 문이 닫은 거 빨리？아, 들사용시아나 <laughs> 어지럽다. 고 괜찮습니까? 아니, 저지마지막일던데 아, 이거... 괜찮은데, 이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따다다따다다따따따다 오빠 강남다 네? 네다다다다다다 해야 돼아 그거 생각다 예전에 상님이거뭐파티랑강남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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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불 뿜어, 빨리! 뿜는다 야, 이곳 주전에 5분 동안 해야 되겠어? 불만이~! 네 불만이, 불만이 네 됐어요 뭔가, 뭔가 됐다. 된 거, 된거 같은 소리 <laughs> 이럴 때 아니면 불을 잃었으면 이게 <laughs> 아, 불만이 때문이야 이게 물만이 때문임. 근데 이거 진짜로 물만이 때문임.